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 동시에 사무총회가 있는 주일입니다. 저에게는 22년 전 바로 이 둘째 주에 우리 역촌교회에 부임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를 역촌교회 담임 목사로 세워주셨고, 또 성도 여러분들 함께 22년 동안 생사고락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쁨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한 5년 전쯤에 어떤 모임에서 장로교 목사님이 저에게, 목사님 은퇴한 후에 무엇 하실 계획입니까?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전혀 그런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머뭇거리다가, 제가 정년을 채우면 약 45년 정도 목회를 하는데 이제 쉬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새벽 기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마다 계속 그 목사님의 이야기가 제 마음속에 맴돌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 뭐 할 거냐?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은퇴 후에 뭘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는데 어느 날 내가 개척교회도 해봤고 중형교회 목회도 해봤고 또 역촌교회처럼 이렇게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는 그런 목회도 해봤으니 목회자 코칭, 이런 마음이 떠올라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코칭은 너무 거창하고 목회하다가 경제적으로 또는 여러 가지 여건으로 힘들어하는 후배들 가서 밥도 좀 사주고 어깨도 다독여주고 그런 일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후배들, 힘들어하는 후배들에게 가서 힘이 되어주는 목사님의 나머지 사역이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천국에서 큰 자, 천국에서 큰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성경에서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함께 찾으려고 합니다. 먼저 마태복음 18장 1절에 보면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어느 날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한 내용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하나 데려다가 제자들 가운데 세워놓고 3절 4절에 보니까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된다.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건 어떤 것일까요? 예수님 당시에 어린아이는 불완전하고 미숙하고 연약한 존재, 아무것도 아닌 존재예요. 사람 숫자를 세는데 어린아이는 숫자에서 빠지게 되던 그런 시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처럼 된다는 건 비천한 존재, 무시받을 만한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 하나 내놓고 자랑할 것이 없는 무기력하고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요, 어떤 하나님 앞에서 가치 없는 존재, 이것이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로 천국에 들어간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늘나라 백성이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4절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천국에서 큰 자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 하나님, 나는 무가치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겸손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야 된다. 그런 말씀 아닙니까? 제자들이 누가 크냐고 물었을 때에 예수님의 초점은 작은 자인 것입니다. 작은 자.
결국 우리 곁에 있는 작은 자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그것이 그 교회의 건강성과 성숙도를 구분짓는 중요한 척도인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해결해야 될 많은 숙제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바로 먼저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모든 성도가 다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어린아이처럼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낮은 자리에 위치해 있는가를 스스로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크고 높은 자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질서를 땅의 것으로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아래서 높아진 마음을 낮추는 것입니다. 작은 자들을 환영하며 천국의 새로운 질서를 나타내는 교회, 그리고 섬기는 성도, 겸손으로 무장한 성도, 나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천국에서 큰 자는 어떤 자인가? 오늘 20장에서는 섬기는 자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높아지는 문제로 서로 다투는 제자들에게 크고자 하느냐? 낮아져야 된다, 그렇게 말씀해요. 마태복음 20장 26절에서 27절에 보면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왜 예수님이 말씀하셨지요? 사람은 누구나 대접받고 싶어해요. 섬기기보다는 섬김받는 자리에 있기를 원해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높아지기를 원하는 그런 본능이 우리에게 욕구가 있는 것입니다. 리처드 포스트 영적 거장인데 이분이 기도라는 책을 썼는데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우리가 반드시 싸우고 극복해야 될 세 가지가 있다. 첫째는 돈이고, 둘째는 이성의 문제고, 세 번째는 권력이다. 권력. 그런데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이 권력욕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모여 사는 곳에는 어디든지 이 권력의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북한을 보세요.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문제는 권력의 문제, 일당 독재 권력. 그래서 여기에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피해 숙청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에 저 북한이 와르르 무너질 터인데, 그래서 우리는 평화 통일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북한의 저 지도자들이 정신 차리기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북한이 무너질 때 남북한이 통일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권력의 문제하면 우리는 정치를 생각해요. 그런데 어디서나 이 문제는 어디나 대두됩니다. 교회 안에서도 왕왕 일어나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든 자리는 철저한 봉사 섬김의 자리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만들어진 직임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가 마치 계급처럼 인식될 때가 있어요. 성경은 어디도 교회의 자리를 계급으로 설명하고 있는 데는 한 곳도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동일한 시민이고 일꾼이고 청지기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유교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교회의 자리를 계급처럼 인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느 분이 이런 글을 썼어요. 한국인의 아주 무서운 병 중에 하나가 서열병이다. 한국 사람들이 처음 만나면 이름을 물어보고 그 다음에 묻는 것이 나이라는 거예요. 나이. 학벌을 따지고 촌수를 물어보고, 그래서 자기보다 한 살 많거나 적거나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상황이 확 달라진다는 것이죠. 자기보다 나이가 한 살 낮아지면 하대하기도 하고, 사실은 도토리 키재기인데 끊임없이 권력 구조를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 뭐하고 계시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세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20장 18절 19절 보세요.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아멘.
지금 예수님 제자들에게 뭘 이야기하시죠? 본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죽고 그래서 제자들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가 어떤 자리라고 지금 제자들 보세요. 뭐 하고 있습니까? 서로 자리 다툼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말씀하셨는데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는데 권력 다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속상하셨겠어요? 그런데 전혀 내색하지 않으시고 중요한 역설의 진리를 말씀하시죠. 세상에는 힘 있는 자가 큰 자다. 권세를 부리는 자가 으뜸이 된다. 그러나 너희는 아니다. 26절 보세요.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여러분, 무슨 말씀이지요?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는 달라야 된다. 그래서 26절, 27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너무너무 귀한 진리, 이걸 servant leadership이라고 이야기해요. 종의 리더십. 경영학계에서 전통적 리더십의 모델에 대한 대안 중에 하나를 이 종의 리더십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터의 유명한 지도자 론 세니, 그가 한 젊은이를 붙잡고 제자 훈련을 시켜요. 그런데 제자 훈련을 시키면서 이 청지기 종에 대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청년이 질문을 해요. 선생님, 내가 주님의 종이 되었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지요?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종이 됐다는 걸. 종이 되어야 되는데, 이게 성경의 가르침인데 내가 주의 종이 된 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네가 사람들에게 종 취급을 받았을 때 자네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종이냐 아니냐가 구별되어진다. 사람들이 종 취급할 때 나를 무시해? 그거는 종이 안 된 거다. 사람들이 나를 종으로 취급할 때에 그렇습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밟아도 기꺼이 당연히 여기면 그때는 진정한 종이 된 거야.
성도 여러분, 여러분 종이 되셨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섬기는 자, 종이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탄절이 오는 이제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 섬기는 자로 오셨습니다. 모든 사람의 종이 되기 위해 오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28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섬김의 지도력은요, 종의 지도력은 예수님 당시만 뿐만 아니라 그보다 훨씬 이전부터 이게 진리다 그거예요. 진리. 오늘날도 마찬가지고요. 열왕기상 12장 7절에 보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 종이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아멘. 이 말씀은 솔로몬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이제 왕이 되기 위해서 세켐이라는 곳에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였어요. 아버지 왕이신 솔로몬께서 성전을 짓고 왕궁을 짓느라고 우리가 뼈 빠지게 고생했습니다. 그러니 당신이 왕이 되면 우리에게는 좀 자유를 주십시오. 그랬더니 3일 동안 시간을 달라. 그래서 3일 가지고 가서 아버지를 섬겼던 원로 대신들에게 묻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데 내가 뭐라고 대답하였으면 좋겠어? 그랬더니 오늘 이 이야기는 원로 대신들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왕이 이 백성들을 섬기면, 이 백성들의 종이 되어 섬기면, 그러면 백성은 영원토록 왕의 종이 될 것입니다. 르호보암의 귀에 이게 들어와요. 이 젊은 사람에게 이게 안 들어오니까 자기 동료들 불러놓고, 그래서 결국 나라가 북쪽과 남쪽으로 쫙 갈라져 버리잖아요. 그리고 서로 싸우다가 역사 속에 사라져 버리는. 그렇습니다. 종이 된다는 것, 섬기는 자가 된다는 것은 언제나 진리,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교회에서, 내 가정에서, 내 일터에서, 어디서나, 회사에서나 어디서나 하나님, 이 섬김의 리더십을 가지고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면 그걸 실천하면 주님이 기뻐하시죠. 주님이 함께하세요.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디서 섬겨요? 교회 안에서 섬길 수 있지요.
여러분, 그 교회가 건강하냐 그렇지 않느냐는 그 교회 신자들 몇 퍼센트가 섬기느냐하고 직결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도 교회 안에 뭐 찬양대니 주차 안내니 뭐 안내, 또 우리 영상실, 교회 학교 교사 곳곳에서 섬기기 때문에 역촌교회가 이렇게 잘 가고 있는 것입니다. 섬기는 2022년이 이제 다가오는데, 하나님, 2022년에 내가 해야 할 일이 어떤 일이죠? 중보기도 있어요. 중보기도. 이 예배를 위해서도 미리 성도님들 중에 미리 모여서 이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팀도 있습니다. 전도팀도 있고 뭐 곳곳에서 여러 가지 사역하지요. 새벽 기도 전에 이 교회 주변 도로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분들이 있어요. 사마리아회가 새벽에 교회 올 때에 기쁜 마음으로 와서 새벽 기도하라고 그렇게 애쓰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어제도 11시 반에 이 본당 2층, 3층, 4층 그리고 또 푸른 초장 식당 여기에 우리 목회자들, 사모님, 또 우리 성도님들 함께 청소를 해요. 저도 어제 이 의자를 닦으면서 하나님, 내일 주일인데 이 의자에 앉는 신자마다 하늘의 은혜가 폭포수처럼 쏟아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에 가득 갖고 일주일 동안 세상에 나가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기도하면서 청소하는 거예요. 마대질하고 닦고 너무너무 행복해요. 운동해서 좋고 교회가 깨끗해서 좋고 또 소독해서 좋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은퇴하고 멀리 이사가고 나면 토요일 날 11시 반 되면 청소해야 되는데 <laughs> 그런 마음이 제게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리고 교회 밖에서 섬기는 것도 있죠. 적십자사에 가서 봉사하는 분도 있고, 그 혼자 사는 분들 가서 목욕 봉사해주고, 어떤 분은 집을 고쳐주는 분도 있고, 뭐 곳곳에서 이렇게 지역 사회 속에서 섬기는 너무너무 귀한 일들 아닙니까? 정말 귀한 일입니다.
이렇게 섬기는 분들을 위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25장 35절 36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아멘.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섬기는 자, 섬기는 자를 이렇게 귀하게 여긴다. 어려운 이웃, 이웃을 섬기는 건 그건 곧 나를 섬기는 것이다. 지금 그걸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그걸 기뻐한다. 나와 여러분, 그래서 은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섬기면은 이 25장 46절에 가서 보면 그들에게 영생을 주신다, 이런 약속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약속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높여주신다. 그게 섬길 때에 높여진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섬김을 받는 자가 높은 자고 섬기는 자가 낮은 자예요. 그런데 영적인 세계에서는 섬기는 자가 높아진다, 그거예요. 왜? 하나님이 높여주시니까. 빌립보서 2장에 보세요. 5절 이하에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그분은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세상에 인간으로 오셔서 섬기고 십자가에 당신의 몸과 피와 모든 것을 다 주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다고요? 모든 이름 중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고, 그뿐만 아니라 땅 위, 땅 아래, 그리고 하늘에 있는 모든 자들로 그 앞에, 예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이게 뭐지요? 섬기니까 높여주신다, 그거예요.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4절에 보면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하신 말씀에 본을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 제자들 발 씻겨주셨는데 왜 우리는 못합니까? 우리가 못해야 될 이유가 어디에 있지요? 주님, 우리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여러분을 위해 이 세상에 오셨고 섬기셨고 종이 되셨고 죽으셔서 생명의 길, 영생의 길을 여셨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어떻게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옛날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대만의 성광신학대학교 총장이 진길송 다니엘 첸 목사입니다. 이분은 원래 핵과학자예요. 핵물리학 과학자입니다. 대만에서 핵을 만들기 위해 대만에 왔는데, 자기 나라 왔는데 세계가 대만으로 하여금 핵을 만들지 못하도록 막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나 이거 내 전공인데 세계가 이걸 못 만들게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핵보다 더 강한 사랑의 원자탄을 만들어라. 신학교에 가서 신학을 하고 교수가 돼서 목회자를 만들어 그들을 통해서 사랑의 원자탄, 사랑의 원자탄. 그래서 이분이 교수가 되고 총장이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김기문 선교사가 이 대학의 교수인데 어느 날 같이 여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콘도에 머무릅니다. 아침에 일어났더니 세상에 총장님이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먹을 음식들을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교수님들만 그런 게 아니라 학생들하고 수련회 가서도 학생들 먹을 음식을 새벽에 일어나서 같이 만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 하나가 묻습니다. 총장님, 왜 그렇게까지 하십니까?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지 않아요? 그랬더니 이분의 대답이, 나의 소원은 예수님 흉내라도 내보는 것이다. 예수님 흉내라도 내보내는 것이다. 이 무슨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섬김으로 오신 것처럼 나도 섬기며 살겠습니다. 종의 리더십을 실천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왔다. 이것이 영혼을 구원하는 방법으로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위해 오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대림절 셋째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어디에 있거나 길을 가든 잠자리에 눕건 일주일 동안 우리는 계속해서 천국에서 큰 자가 되게 해주세요.
이 세상에서 아웅다웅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에서 큰 자가 되게 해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어린아이처럼 되라. 겸손해져라. 두 번째로는 섬기는 자가 되라. 하나님, 겸손으로 그리고 섬김으로 천국에서 큰 자, 하늘나라에 갔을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늘나라에서 큰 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